아침엔 짜장면 먹을 거예요, 구현서? 네. 짜장면 좋아요? 네. 언제나 즐거운 크리에이터 알파쿠입니다. 토요일 아침 여러분들은 아침을 어떻게 때우시나요? 저희는 짜짜로니 세 개로 아침을 때우려고 합니다. 어어어어.
아들이가
현서 아까 응? 응? 구매 구매 직관.
진짜 그러던데?
응? 그 놓는 거 나와. 괜찮아? 천천히 해봐.
현수 봐봐. 우리 현수는 더러운 걸 못.
어. 뜨거워? 뜨거워, 뜨거워, 뜨거워. 응? 호흡 불어서 먹어야 돼. 그렇지. 그럼 아빠한테 최고 해줘. 그렇지.
배워서 먹어.
자, 현서야, 디저트.
음, 맛있다.
얘 누구예요? 맛있게 먹었어요? <laughs> 아, 누구죠? 현서야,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컴퓨터 만지지 마. 야, 뭘 한 번만이야? 배 보여줘봐. 많이 먹었는지 봐볼게. 우와, 배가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. 그래서 할아버지예요? 전쟁 났어요? 으, 오지마, 오지마. 아래 손에 다 묻었잖아. 너 오지마. 오지마, 오지마. 아빠한테 오지마. 너, 성아야, 너는 얼굴이 깨끗하다. 아, 안 돼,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안 돼, 아빠가 책, 아빠가 책. 으아, 마우스. <laughs> 저리로 가.
야! 하지 마! 안돼! 안돼! 오지 마! 오지 마! 아, 오지 마! 으아! 괴물이다! 오지 마라! 괴물! 아, 안 돼! 마우스 만지지 마! 에이가 저러는데. 와, 와, 어디가? 오! 괴물이다! 괴물! 여기 봐봐. <laughs> 그래서? 에, 에.
못생겼네.
뭐 알겠지? 뭐? 얘 저렇게 먹으면 되겠어, 맘마를? 에이, 이제 좀 사랑한대. 더러워가지고 좀 더. 던지갖고 살겠어, 너. 던지갖고 살겠어. 그래서. 야, 강하게 잘하네, 마, 너. 어? 그러면 나중에 군대 어떻게 하라 그래? 똑바로 해. 앞에 봐, 앞에. 보지 마. 뭐 싫어? 싫어? 그만할까? 아빠 그만할까, 현태야? 깨끗이 씻어야지. 기름은 남아있잖아. 어, 좀 가지 마. 어? 그걸 찍었냐? 자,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났습니다. 자, 거기 보세요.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났어요. 어, 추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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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워? 알았어, 알았어, 미안해, 미안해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어, 우리 아가. 우리 아, 아가지, 아지. 아빠가 미안해, 아가한테. 그래서 V, V 가르쳐 줄게. 자, V, 손가락 V, V, 야, 멋있다. 자, 그, 야, 그, 그, 야, 으, 야, 으. 나는 털보 아저씨예요. 빠이빠이. 빠빠. 이렇게 해줘야지. 너가 촬영할 거야?